2014학년도 졸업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에 대하여 경례.
고등학교 3개년의 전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 2015년 2월 11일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장 박재련. 표창장 특별공로상 3학년 3반 최준홍. 이 학생은 평소 학교생활에 모범이 되고 연예활동을 통해 학교를 빛내는 데 기여한 공이 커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를 표창함. 2015년 2월 11일 공연예술학교장 박재련.
뒤돌아봐 줄 때 찍을게요. 안 들어오잖아요.
뒤로 돌아. 차렷. 경례. 네, 안녕히 가세요. 다음은 이사장상입니다. 이사장 2반 김주영, 3학년 3반 김민정, 3학년 5반 신보민, 3학년 7반 홍태경. 학교 운영위원장상 8명 대표 3학년 2반 노유진. 단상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
김소현, 내용은 같습니다.
마주칠 수 있어요. 언젠가 그 벽을 넘고서
함께.
자, 이상으로 2014학년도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매니저님!